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엠에프 세팅을 다뤘다면 오늘은 그 세팅으로 돌 수 있는 파밍 전용 맵을 세팅하는 방법과 각 맵들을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빙하런, 묘실런, 그리고 골목길런 세 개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이며 세 개는 각각 자신의 상황에 따라 효율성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빙하런입니다. 이번 군단 리그를 위한 맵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동굴 밖 평지에서 돌기둥이 생성되기 때문에 클리어 속도가 빠른 빌드라면 시간 내에 모든 몬스터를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맵 자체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이동 시간도 거의 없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돌기둥 파밍을 진행할 수 있는 곳이에요. 따라서 빙하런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이 맵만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빙하맵만 나오도록 손을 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빙하맵이 티어 이 지도이기 때문에 티어 이의 부가 목표를 모두 없애주고 빙하맵과 연결되어 있는 지도의 등급을 쉐이퍼의 오브와 엘더의 오브를 발라서 빙하맵에서 파밍할 때 연결된 지도들이 나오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이 작업을 하는데 필요한 준비물들은 수습 지도 제작자의 봉인 총 열네 개와 쉐이퍼의 오브 일 등급짜리와 삼 등급짜리 하나씩, 그리고 엘더의 오브 한 개가 필요합니다. 수습 지도 제작자의 봉인은 수습 지도 제작자의 육 분의 세 개와 정제의 오브 한 개를 상인에게 판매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쉐이퍼의 오브와 엘더의 오브는 엔피씨 자나한테서 얻을 수 있고요. 준비물이 끝나셨다면 G키를 눌려서 아틀라스를 펴봅시다. 검색창에 티어 콜론 이라고 검색하시고 빙하맵을 제외한 모든 맵에 수습 지도 제작자의 봉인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티어 삼이라고 검색하시고 능묘지도와 지맥지도를 제외한 모든 티어 삼 맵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빙하맵과 연결되어 있는 유황 분출구 지도에는 쉐이퍼의 오브 일 등급을 발라주고 지맥지도에는 쉐이퍼의 오브 삼 등급을 발라주고 능묘지도에는 엘더의 오브를 발라줍니다. 그럼 이제 빙하맵을 도시면 빙하맵만 떨어뜨리게 된답니다. 자, 여기서 엘더의 오브가 없는데 어떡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음번에 설명할 골목길런 설명을 보시면 됩니다. 만약 엘더의 오브가 없을 경우에는 지맥지도 혹은 능묘지도 중 하나가 연결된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 지도가 드롭될 확률이 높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엘더의 오브가 없을 때 빙하런을 돌아보긴 했는데요. 능묘지도를 냅두고 지맥지도에 쉐이퍼의 오브를 발라서 빙하런을 하다가 지도가 많이 없어지면 모인 능묘지도를 이용해서 능묘런을 잠시 돌고 빙하로 다시 오고 했답니다. 능묘지도는 좀 간단하게 생겨서 한 바퀴를 돈다는 생각으로 돌면 그 중에 돌기둥이 존재해서 나름 빠르게 돌고 나올 수 있는 맵입니다. 이렇게 엘더의 오브가 없으면 빙하런을 하실 때 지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골목길 런입니다. 이 맵은 일단 엘더의 오브가 없어도 되는 맵이에요. 구석에 박혀있는 맵이고 연결된 맵이 각 tier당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해당 맵만 drop할 수 있도록 만들기 쉬운 맵이죠. tier 이 지도 네 개를 빙하까지 빼려면 다섯 개를 지워주시고 tier 삼 지도 중 선창 지도를 제외한 나머지 여덟 개를 지워주시면 준비는 거의 끝났습니다. 자나에게 쉐이퍼 오브 일 등급과 삼 등급을 각각 받아서 으스스한 대저택 지도에 하나 바르고 선창 지도에 하나를 바르면 세팅은 끝입니다. 골목길 런이 존재하는 이유는 일단 엘더의 오브가 없어도 된다는 점, 그리고 골목길에서 drop하는 점술 카드 중에 하나인 성자의 보물 카드 때문입니다. 맵 자체는 돌기둥을 부수고 나오기에 완벽한 맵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골목길이다 보니 돌기둥이 골목길에 gen이 되는 경우에는 허탕을 치게 되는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성자의 보물이 잊을만 하면 drop되기 때문에 열 장의 이액짜리라는 가치를 지닌 이 카드를 지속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묘실런인데요. 묘실런은 단 한 가지, 의사라는 점술 카드를 얻기 위해서 도는 맵입니다. 이 맵은 계속 돌기에 적합한 맵이 절대로 아닙니다. 실제로 저는 어제 한 다섯 시간 돌다가 포기했어요. 아, 안 돌래요. 그냥 차라리 빙하에서 액잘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서 지내겠습니다. 각설하고 맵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 묘실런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복잡합니다. 엘더의 오브가 있으신 분들만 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묘실 지도는 tier 오 등급이기 때문에 tier 오 등급 지도를 모두 봉인해 주셔야 합니다. 묘실 지도를 제외한 아홉 개의 오 등급 지도에 수습 지도 제작자의 봉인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tier 육 지도도 지워주셔야 하는데요. 고유 지도를 제외하고 미로 지도와 산책로 지도를 제외한 나머지 아홉 개의 지도에 숙련 지도 제작자의 봉인을 발라주셔야 합니다. 숙련 지도 제작자의 봉인은 육에서 십 등급 지도를 봉인할 때 사용됩니다. 숙련 지도 제작자의 육 분이 세 개로 대체해서 판매해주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쉐이퍼의 오브 사 등급을 들판 지도에 바르고 쉐이퍼의 오브 육 등급을 산책로 지도에 바르시고 그리고 엘더의 오브를 미로 지도에 발라줍니다. 그럼 도시광장 지도가 남게 되죠. 도시광장 지도 세 개를 팔게 되면 묘실 지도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울 수 있는 건 다 지우고 도시광장 지도라도 남겨놓는 거랍니다. 이렇게 도시다 보면 묘실 지도가 모이지는 않아도 묘실 지도가 없어지지는 않은 채로 돌 수 있게 됩니다. 대체로 현상 유지하시면서 돌 수 있어요. 묘실런 하면서 어떻게 돌아야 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묘실에서 의사 카드를 드신 분들의 경험담에 의하면 일반 몹이 주기도 하고 돌기둥에서 얻으신 분도 있으며 보스한테서 얻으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냥 묘실 내의 모든 몬스터가 drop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잡고 다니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 묘실 지도를 백 퍼센트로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부 다 잡는 마인드로 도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경험자로서 한마디 하자면 묘실런 하다가 짜증나서 게임 껐습니다. 다시 빙하런 할래요. <laughs> 자, 지금까지 잘 알려진 파밍 지도 세팅하는 법과 각 지도를 도는 이유를 알려드렸습니다. 정리를 다시 해보면 첫 번째, 내가 엘더의 오브가 있다. 그러면 빙하런과 묘실런 두 개 중에서 하나를 하시는 게 좋지만 나는 속 편하게 빠르게 팍팍 돌고 폐지 모아서 부자되는 정석 트리를 타고 싶다 하시면 빙하런으로 가시고요. 인생은 한 방이다. 속도는 느려도 의사카드 한 방을 노리면서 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묘실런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엘더의 오브가 없으신 경우에는 골목길런과 빙하런 두 개를 다 하실 수 있지만 빙하런은 간편한 대신 지도 수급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능묘런도 동시에 하면서 때때로 빙하맵을 사셔야 하는 스트레스가 오실 수도 있습니다. 골목길런은 맵이 조금 거지 같지만 속도도 나름 괜찮고 엘더의 오브 없이도 맵 수급이 백 퍼센트 가능하며 성자의 보물이라는 점술 카드로 인해 지속적인 수입이 보장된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파밍을 해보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셋 다 해봤지만 빙하가 좋더라고요. 그럼 모두 즐거운 poe핵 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